자, 유월 십팔일 가상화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 그 비트코인 쪽의 흐름이 그렇게 썩 좋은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비트코인이 다소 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십사일 날짜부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연속적인 증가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바닥권에서 일 차적인 반등을 한 이후로 좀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 비트코인 쪽의 어떤 흐름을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유월달 쪽의 흐름이었어요. 지난 유월달 쪽의 흐름이었는데 유월달 흐름의 어떤 움직임, 여기 있는 지난 십사일 날짜, 십삼일 날짜인가요? 십삼일 밤, 십사일 초 요때쯤 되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위에서 우당탕탕 떨어져 내려오는 과정에 누군가가 물량을 엄청나게 받아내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나왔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거래량을 서서히 증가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다가 여기 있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증가를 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후로 일정 부분 누르고 여기 있는 자리에서 반등으로 지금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반등으로 치고 나가기에는 지금 거래량이 증가를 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질 않고 있습니다. 바닥을 일정 부분 확인을 한 걸로 보여지고는 있는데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 치고 나가는 힘은 상당히 좀 미약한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은 일단 시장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보면 비트코인 자체는 육천삼백 달러에서 육천육백 달러, 유에스 달러 기준입니다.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육천삼백 달러에서 육천육백 달러의 박스권에서의 어떤 움직임이 지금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육천육백 달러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을 증가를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야지만 실질적으로 좀 빠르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봐줘야 되는 부분이 알트코인들과 관련된 부분들이에요. 이 알트코인들과 관련된 부분들을 살펴보면 이 알트코인들 쪽의 어떤 흐름은 이 dominance에 의해서 어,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이 dominance를 지금 보면 dominance가 지금 삼십구 점 구 퍼센트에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dominance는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가상화폐 내에서의 시가총액 비중입니다. 시가총액 비중이 dominance인데 이 dominance가 지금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되는 자리에서 계속 등락을 거듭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 dominance가 아래쪽으로 훅 떨어져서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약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면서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이 급격하게 위쪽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현상들이 좀 나타나는데, 지금 현재는 시장 전체적으로 눈치 보는 장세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부분들을 좀 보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육천삼백 포인트, 육천삼백 달러 있는 자리를 지켜내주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우선적으로 그 부분을 좀 살펴보면서 지금 움직이는 부분들을 좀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는 그런 전략, 요 부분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지금 비트코인 쪽에 대해서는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알트코인, 다른 가상화폐들 쪽의 어떤 흐름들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지금 뭐 계속적으로 바닥권에 대한 인식은 점점 점점 강해지기는 하고 있어요. 다만 지금 아직까지 호재성 재료가 제대로 작용을 하질 못하고 악재성 재료가 지금 좀 많이 작용을 해 나가면서 심리적으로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구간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 있는 이 자리는 거의 바닥권 자리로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은 거의 바닥권의 어떤 흐름으로 바-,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쪽에 있는 자리는 육천삼백 포인트, 육천삼백 포인트 있는 자리를 기점으로 지지권역으로 일단은 좀 잡아두시고, 여기 있는 자리에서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육천육백 달러의 돌파, 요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기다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비트코인도 그렇고 여타 알트코인들도 그렇고 지금 그동안에 너무나 많이 빠져 내려왔기 때문에 가격은 바닥권 가격이다. 요렇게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저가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 그 전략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